어쩐지 고독한 미식가 같은 비슷한 차림의 이 남자, 어느 먹자골목을 살피고 있습니다. 저예산 에스엔엘 에피소드 다섯 번째 시작합니다.
やっと韓国のカンナムに来た。何か特別なものがあるはずだ。ジャパニーズ居酒屋。
한국에 있는 이자카야는 관심이 없겠죠.
私が探してる韓国の味はあんなとこにないだろう。腹減った。そう、こんなところだよ。私の勘は間違ってないはず。
아, 진짜 이놈의 바퀴벌레.
すみません。
어, 손님, 어서 오세요. 아, 손님, 손님, 손님.
えー、はじめまして。
아, 아침에 맛이 있다고요? 무슨 말?
아, 안녕하십니까?
어머, 일본, 일본 사람?
아,
어, 어머나 세상에. 아, 아, 자, 자, 잠깐만요. 아, 저, 저도, 저도 여기 내가 키가 작아. 그래가지고 여기 앉으면 안 되거든. 내가 키가 작아. 그래서 여기가 너무 힘들어. 저기 가서 앉자.
아, 사이즈?
어, 오케이? 예. 알아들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오, 잘생겼는데 다 알아듣네. 저기 가봐요.
아,
어, 가, 가, 거기 앉아있어.
아,
응. 아, 내 이놈의 바퀴벌레. 아, 앉아있어, 앉아있어. 괜찮아, 괜찮아. 앉아, 앉아, 앉아. 어, 어.
아, 아,
아, 섹, 섹시한, 섹시한 마담이거든. 아, 술은 뭘로 드릴까?
아, 아,
술, 술, 사케, 알콜, 드링킹.
마류, 마류 없습니까?
아, 없어요. 우리는 여기.
아, すみません. 술을 잘 못 마십니다.
아, 나 친구 아니야? 술집에서 술을 못 마시면 어쩌겠다는 거야. 그러면 음. 스키다시, 타마네기, 양파, 아, 예. 스키다시, 오케이?
아, 好きだし、お願いします.
오, 스키다시를 알아?
아,
오케이. 기다려.
네?
스키다시, 스키다시. 모르겠다. 아무거나 팔자야.
아하.
섹시, 스키다시.
好きだし?
아, 이게 안 먹혀? 고자야 뭐야?
스위트 초콜릿 다른 메뉴 없습니까?
응. ちょっと待って.
아, 아, 아,
어. <laughs> 다른 메뉴. 배고파? 이게 제일 맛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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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すみません.
이렇게, 이렇게 맛있어. 응.
다른 메뉴 없습니까?
어떤 거, 어떤 거 원하는 거야, 근데? 뭐 먹고 싶어?
한국, 한국의 맛이 먹고 싶습니다.
아, 한국의 맛.
아,
한국의 맛. 알겠어. 여기 내려봐. 진짜 저토마테. 이게, 아, 이게 밤양갱.
바,
따라해봐.
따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비비
오. 밤양.
요깡.
요강 아니야, 이거. 양갱, 밤양갱.
오케이, 플리즈. 요깡. 음,
맛있어?
음, 음.
한국의 맛이야? 어, 달디 달디 달고 단 밤양갱.
달디 달디 달고
달고 단 밤양갱.
땅 밤양갱.
밤양갱이야. 먹어, 먹어. 맛있게 먹어. 다 먹어. 어. 이게 하나에 얼마인지 알아?
음.
밤양갱 삼십만 원 받아야겠다. 백 원. 달디 달디 달고 단 밤양갱.
밤양갱 밤양갱.
밤양갱. 밤양갱.